일본여행객 식중독 주의보, 고래회충증도, 일본뉴스. 우리나라 여행객들의 일본 방문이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따뜻한 봄이 왔다는 것을 알리기라도 하듯이 연일 식중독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음식의 안전신화라는 허상에 사로잡힌 기대와는 너무나 다른 현실입니다. 우리나라 여행객들도 많이 찾는 초밥, 도시락, 광어회, 참치회, 딸기, 찹쌀떡 등등 다양한 음식을 섭취한 사람들이 식중독에 걸렸는데 눈에 띄는 것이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입니다. 사람의 위와 장에 염증을 일으키는 크기가 매우 작은 노로바이러스는 사람 간 전파가 일반적이며 오염된 음식물을 통해서도 감염됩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되면 하루나 이틀 잠복기가 이어지며 메스꺼움과 구토, 설사, 발열, 근육통을 일으키고 심하면 탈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2, 3일 이내 자연 치유되지만 일본 등 외국에서는 기저질환을 앓던 고령자가 목숨을 잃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방법은 비누 등 세정제를 이용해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가락과 손등, 손바닥 등을 꼼꼼하게 씻는 손 씻기와 화장실 안팎과 변기 등을 알코올 소독제 등으로 수시로 닦아내는 것입니다. 일본 대중음식점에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 많이 일어난 것은 결국 이런 기본적인 예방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3월 16일 후지뉴스 네트워크 프라임 온라인에서 음식점에서 식사를 한 86명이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 설사와 구토 증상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3월 11일과 12일 니가타현 산조시에 있는 음식점 도시락을 먹은 86명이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에 걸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보건소의 검사 결과 여러 명의 환자와 조리 종사자로부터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되어 음식점이 제공한 식사를 원인으로 한 식중독이라고 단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자체에서는 가열 조리식품은 충분히 가열할 것과 조리 전이나 화장실 출입 후에는 손 씻기를 철저히 하도록 당부했습니다. 3월 20일 치바니뽀 온라인판에 실린 노로바이러스 13명 식중독, 네기도로 마끼나 참치절임 덮밥 등 먹고 치바 아사히 스시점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바현 아사히시에 위치한 스시점 타가라에서 네기도로마끼와 마구로 츠케동을 먹은 21세에서 77세 남녀 13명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걸렸다고 합니다. 보건소 검사 결과 종업원 3명으로부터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되었습니다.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 사례는 음식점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 사먹거나 일본 여행 중 현지에서 많이 사먹는 딸기 찹쌀떡 이치고 다이후쿠에서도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 발생했습니다. 3월 22일 간사이 TV에서는 이치고 다이후쿠에서 식중독 노로바이러스 검출, 제조 과자점의 영업정지 처분 교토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교토부에 따르면 교토부 미나미탄시의 모리히코 과자점에서 3월 17일 제조한 이치고 다이후쿠를 먹은 13명이 설사와 구토 증상을 호소해 검사한 결과 조리 종사자로부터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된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지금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뿐만 아니라 아니사키스 식중독도 발생했습니다. 아니사키스 유충은 고래, 물개 등 해양 포유류 위장에 기생하는 유충을 통칭하는 것이며 이 유충에 감염된 해산물, 어류 등을 날것으로 먹었을 때 인체에 감염되어 나타나는 기생충 감염성 질병이 아니사키스 식중독입니다. 증상 감염 후 3시간에서 5시간이 지나면 메스껍고 거북해지며 식은땀이 나면서 복통이 시작되는데 위염이나 위궤양과 그 증세가 비슷합니다. 예방법은 해산물, 어패류는 영하 20도 이하에서 24시간 냉동시키거나 70도 이상에서 가열해 먹는 것입니다. 또한 생선회는 싱싱한 것을 먹고 생선 내장은 먹지 않아야 됩니다. 이런 예방법을 지키지 않아서 식중독이 발생한 것입니다. 3월 17일 TBC 도호쿠 방송에서 사시미를 먹은 남녀 2명으로부터 아니사키스 복통 등 식중독 2건 발생 미야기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3월 16일 미야기현 센다이시에 있는 선어점에서 냉동 처리되지 않은 광어와 참치회를 구입해 먹은 남성이 심한 위통과 메스꺼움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서 진찰받은 결과 아니사키스가 검출되었습니다. 3월 15일에도 이와누마시 슈퍼에서 방어와 전갱이 회를 구입해 먹은 30대 여성에게서 아니사키스가 검출되었습니다.
미야기현에서는 아니사키스는 마이너스 20도에서 24시간 이상 냉동하면 감염성이 상실된다고 알려져 있으며 일반적인 요리에서 사용하는 식초 처리, 소금 절임, 간장 등으로는 사멸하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식중독과 관련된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올해는 노로가 많다. 코로나 규제가 없어지고 외식이 많아진 것도 있지만 철저한 종업원의 손 씻기가 느슨하고 조잡한 위생이 원인입니다. 입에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제공하는 쪽이 신경질적일 정도의 안전을 배려해야 한다. 경영자의 책임도 크다고 자각해주기 바란다. 다음 댓글입니다. 스시로 건은 다른 손님에게 건강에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번 건도 악의적인 손님이 뭔가 했을 가능성은 제로가 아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참치절임 덮밥과 네기도로마키가 원인이라면 식재료 유래보다 감염된 종업원의 손에서 노로바이러스가 요리로 이행했을 가능성이 우선 떠오릅니다. 감염되어도 증상이 나오지 않는 사람도 있어 완전히 막는 것은 어렵지만 항상 위생적인 작업을 유의함으로써 타인에게 감염시킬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아니사키스는 불운 같은 부분이 있지만 스시점에서 노로바이러스는 치명적인 이미지 다운이라고 생각한다. 이상입니다.